육십구 화 이천십구 년 사 분기 미국 실질 GDP 성장률. 이천십구 년 사 분기 미국 GDP 성장률 예비치가 발표되었다. 첫 번째 그래프는 미국 실질 GDP 성장률을 구성하고 있는 것을 나타낸다. 투자가 삼 분기 연속 줄어들었으며 개인 소비는 여전히 강력하지만 줄어들고 있다. 순수출의 기여도가 상당히 큰 폭으로 증가했다. 두 번째 그래프는 실질 GDP 성장률을 나타낸다. 삼 분기 연속 이 퍼센트대로 안정적이다. 세 번째 그래프는 정부 지출 제외 성장률을 나타낸다. 네 번째 그래프는 개인 소비 증가율을 나타낸다. 이천십구 년 이 분기 고점을 형성하고 두 개 분기 연속 하락하고 있다. 다섯 번째 그래프는 투자 증가율을 나타낸다. 삼 분기 연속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있다. 여섯 번째 그래프는 순수출 성장률을 나타낸다. 금융위기 이후 최대치를 기록했다. 앞으로 매 분기 순수출 성장률이 플러스를 기록하지는 못하겠지만 이렇게 순수출이 급증하는 모습은 달러가 미국으로 빨려 들어갈 수 있음을 시사한다. 일곱 번째 그래프는 미국의 무역적자 증가율 마이너스 값과 실질 GDP 성장률을 비교한 것이다. 보다시피 무역적자가 하락하는 추세이며 이는 여섯 번째 그래프와도 같은 흐름이다. 만약 미국의 무역적자가 계속해서 줄어든다면 아이러니하게도 미국의 성장률은 더 둔화할 수 있다.